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어, 야, 근데 이런 경우 처음인데요? 어, 영상 찍었다고 해서 카메라를 선물해 주시는 거예요. 브이로그?
네.
브이로그 알죠? 일상 찍는 거. 야, 이 브이로그는 처음 찍어보는데. 이 셀카, 어, 이거 되네. 셀카.
이천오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
음.
추석이 이제 삼 분.
문희준의 뮤직쇼. 열여덟 분밖에 남지 않았군요, 월요일이. 진짜 너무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예, 저희 팬들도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처럼 그렇게 편지를 무조건 편지로만 마음을 전하진 않아요. 막 음악을 놓을 수가 없어요. 음악을 놓으면 저는 아마 시름시름, 음, 시름시름 앓진 않겠죠? <laughs> 어, 건강하니까. 딱 방송만 끝나면은 막 계속 화가 나요. 매니저 때문인가? 자, 좋습니다. 예, 노래 한 곡을 듣고, 예, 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Hello. 지금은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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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어, 장우혁 형님을 운동하고 있는 트레이닝입니다.
Yeah.
다섯, 다섯. 오케이.
자, 이제 사무실에 왔습니다.
닭가슴살, 홍삼, 샐러드.
뿅뿅뿅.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는 지금 동물농장 네, 지금 세트고요. 원숭이도 있고, 안녕. 네, 브라더. 지금 사실 저희 집이 지금 편의점과 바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친환경 세트로 바꾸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오늘 밖에 보시면 음, 사실 날씨가 어, 그냥 흐리면 굉장히 막 몸 컨디션도 안 좋고 막 피곤하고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비가 싹 내려주면 뭔가 좀 개운하고 예, 시원한 기분이 들어요. 자, 오늘은 저 토니안의 일상과 함께 여러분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 우리 배우 박은혜님과 우리 심원준님. 네. 아, 오늘 월말 평가가 있는 날이어서 지금 다 같이 모여 있고요. 아직 밥을 못 먹어가지고 저도 식사를 좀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정도 예, 남기고 있는데 식사를 못해서 빨리 아, 먹고 들어가려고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강타입니다. 네, 여기는 케이티 스튜디오. 예전부터 작업해왔던 지금 파일들이 너무나 어지럽게 널려져 있어서 그걸 좀 정리하는 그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게 전부 다 제가 작업했던 파일들인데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 어, 이 곡이 눈에 들어오네요. 이게 아직 미발표 곡인데 아, 이거 공개해도 되려나? 들어보시죠. 음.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나는 날이, 이런 곡도 있네요. 드라마 오에스티로 제가 이제 곡을 작업했었는데 아주 그냥 단호하게 소위 말해 까였다 그러죠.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 끝이 어딘지 모른데도. 아, 지금 들으니까 알겠네요. 이 노래가 왜 선택이 안 됐는지. 네, 이 노래가 약간 멜로드라마에 제가 넣으려고 했던 건데 약간 아침 드라마. 그 끝이 어디? 그래, 우리 딸이 어떻게 됐다고? 병원에 있다고? 그 끝이 어디? 어, 지금 보시면 파일이 너무 많죠. 지금 이만큼 들어있는 거예요. 이걸 좀 정리를 할게요. 정리하는 중입니다, 지금. 아, 여러분 정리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됐죠. 그냥 여기에 다 집어넣었습니다. 아주 완벽하게 정리가 끝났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곡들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곡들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케이티 스튜디오에서 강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적추 적추 추적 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어, 정말 백만 년 만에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 진짜 생겨가지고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겨울이에요, 겨울. 와, 네, 아, 춥습니다. 폭풍이 불고 있는데 아, 정말 신기한 게 오늘 같은 날도 이렇게 사람들이, 네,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같은 날도 이렇게 어, 신기하네요. 내가 결제할게. 네, 아, 진짜 물가가 많이 올랐네요. 아니, 우리 때는 만 원, 짜잔! 캔디 때 그 뮤직비디오 찍었던 바로 그 회전목마 자료화면 보여주시죠.
어린이라고 추러스를 또 먹어. 아, 그렇죠. 먹으면 그렇지 않아요? 아, 맛있네, 이 추러스. 네. 참 재미있고 좋네요. 네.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 마흔 먹고요. 롯데월드. 아, 그럼 여러분 끝까지 공연 재밌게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